손은 엉고만 간다. 멀리 보고. 부드럽게 돌려. 좀더 빨리 돌려야 돼. 너무 늦어. 제일 낮춰서 가도 돼. 내 네, 제일 낮춰서. 저, 길이 너무 앞으로 멈추렸어 너무 앞으로. 부드럽게 이팅 부드럽게 나 예, 힘이 서나어어 천천히 부드럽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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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리 보고 어 멀리 보고 해야 돼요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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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빨리 돌려야 돼더 빨리 돌려야 돼더 <laughs> 빨리 천천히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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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고 가 그래 더 빨리 돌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 뒤에 것만 살짝 잡고, 앞에는 살짝 밀고 주고. 천천히. 멀리 보고. 어, 뒤에 것만. 그렇지, 괜찮아 뒤에 거 이용해서 칙칙칙 하면서 가는 거야. 오케이, okay, 오케이. Okay. 멀리 보고. 부드럽게 풀어줘. 네, 그래. 살짝. 깍잡지 말고, 부드럽게. 멀리. 뒷브레이크 이동. 뒷브레이크 이동. 괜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Ok! Ajuda okay. yes. aqui! Vamos que vai morrer! Briga na

어 그래 e your head and we'll raise you up h